24년 8월 21일 닭띠 운세. 최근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은 당신과 인연이 아닐 수도 있다. 과한 미련을 버리고 실속을 생각하는 것도 괜찮겠다. 집안이나 내부 문단속을 주의 깊게 고려해 봄이 옳다. 개띠 운세. 종일 기쁜 일들이 생기니 이런 날은 오히려 여유롭게 하루를 보내는 것도 좋겠다. 오랜만에 허물없이 지냈던 지인들과 오붓하게 외식하는 것도 나름대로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다. 편안하고 안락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다. 안에서 생긴 기쁨이 바깥에서도 그 힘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 돼지띠 운세. 지금의 상황은 끝이 아니고 시작이란 점을 명심하고 진행하는 게 좋다. 처음에 마음가짐을 잊고 행동한다면 좋았던 상황이 안 좋은 상황으로 흐를 수 있다. 힘든 일이 있으면 멀리서 도움을 구하지 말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찾는 게 빠르게 해결될 방법이다. 신의가 오늘의 키워드가 되겠다.